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준입니다. 오늘은 사회조사분석사 2급 리뷰를 준비했어요. 사조사 2급 같은 경우는 통계직 공무원, 마케팅회사, 리서치 회사 등에서 필수 혹은 우대사항으로 여겨지는 자격증인데, 저는 2023년 11월에 사조사 2급을 취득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사조사 2급을 취득하면서 느꼈던 꿀팁들과 공부법에 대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조사 2급은 정기시험으로 치러지며 시험 일정이 한 해에 3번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시험 일정을 꼭 체크하시는 것이 중요하고, 원서 접수 시 생각보다 경쟁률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날짜, 장소에서 시험을 보기 위해서는 접수 시간이 되자마자 신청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조사 2급은 필기시험을 본 후 필답형, 작업형으로 구성된 실기시험에 합격해야 자격증을 받을 수 있어요. 합격을 위해 총 3번의 시험을 봐야 되고, 필기시험과 실기시험 사이의 기간이 길기 때문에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는 원서 접수 후 약 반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저는 아직 대학교 2학년이기 때문에 취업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잘 모릅니다만, 저와 비슷한 또래를 대상으로 추천을 하냐고 물어본다면은 저는 추천해주고 싶어요. 실제로 같은 과 동기 후배들에게도 사조사 자격증 따라고 얘기도 많이 하거든요. 이 자격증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대부분 문과 계열이나 통계학과를 다니시는 분들일 것 같은데, 그럼 다른 학과에 비해 여유 시간이 많이 있을 거예요. 문과 계열 분들이라면 수업 시간에 배웠던 내용이 사조사 2급 시험 내용과 겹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훨씬 더 쉽게 자격증을 딸 수 있고, 나중에 진로를 고민할 때 분명 공기업 쪽도 많이 생각하게 될 텐데 미리 따둬서 나쁠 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대학생 여러분, 사조사 2급은 응시 자격이 없어 누구나 시험을 볼 수 있으니까 미리 자격증 따두는 거 강추합니다. 필기시험은 총 3과목인데 조사 방법과 설계, 조사 관리와 자료 처리, 통계 분석과 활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총 100문항이고 전과목 40점 이상, 평균 60점 이상을 받으셔야 합니다. 첫 번째 조사 방법과 설계 같은 경우 다양한 사회과학 연구 방법에 대한 개념이 나오는데, 제가 이 과목을 공부하면서 느낀 점은 고등학교 사회문화와 사회학과 전공 과목들과 내용이 많이 겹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조사관리와 자료 처리는 표본 추출 방법과 자료 측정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1, 2과목은 이해가 필요 없는 암기 위주의 과목이기 때문에 난이도는 높지 않고, 여기에서 점수를 최대한 획득해서 평균을 높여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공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통계 분석과 활용은 고등학교 시절 배웠던 확률과 통계 내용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수학을 한동안 잊고 산 제 입장에서는 난이도가 매우 높게 느껴졌습니다.
이런 자격증 필기시험을 공부할 때 중요한 마음가짐은 학교에서 봤던 시험처럼 최대한 좋은 성적을 받겠다라는 생각이 아니라 합격 조건을 맞출 수 있도록 전략적으로 공부하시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시대고시 사조사 2급 필기 한 권으로 끝내기 책을 가지고 공부를 했었고 2주 정도 투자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공부 방법은 1, 2과목과 3과목을 나누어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암기 과목인 1, 2과목 같은 경우는 최대한 개념에서 빈 공간이 없도록 채우는 것이 중요해요. 저는 하루에 한 챕터씩 진도를 나갔었는데 개념 공부 시에는 키워드를 활용해서 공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개념 설명이 길게 이루어져 있는데 저 내용을 다 암기하는 것은 굉장히 비효율적이거든요. 따라서 개념에 대한 설명을 짧게 키워드 형식으로 요약해서 암기하면 외우기도 쉽고 시간적 측면에서도 훨씬 더 효율적인 것 같아요. 또한 개념 공부를 하다 보면 못 들어보거나 헷갈리는 용어가 있을 텐데 이건 반드시 형광펜 표시를 하셔야 돼요. 이건 문제를 풀 때도 마찬가지인데 문제를 풀 때도 지문이나 선지에 헷갈리는 용어가 나오면 반드시 형광펜을 칠하고 해설을 적어놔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나중에 복습할 때 본인의 약한 부분을 위주로 복습할 수 있으니까 모르는 개념을 최대한 없앨 수 있는 것 같아요. 3과목은 여러분이 수학을 잘하신다고 하시면 딱히 개념 공부에 큰 시간 쏟지 않고 문제만 풀어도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저처럼 수학을 못하시는 분들은 전략적 투자를 하셔야 돼요. 3과목도 문제별로 난이도가 다르거든요. 정말 이걸 어떻게 풀지 싶은 것도 있지만 조금만 공부해도 풀 수 있는 기초적인 문제도 많기 때문에 기초적인 문제 위주로만 풀고 나머지 문제는 과감하게 포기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3과목의 챕터 1부터 챕터 3 위주로만 공부하고 나머지 부분은 과감하게 포기하고 보지도 않았는데 그래도 60점 이상 받았거든요. 수학에 자신 없는 분들은 모든 수학 문제를 풀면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쉬운 문제 위주로만 공부한 다음 나머지는 다 찍는 것도 괜찮은 선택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합격이지 고득점이 아니잖아요. 첫 번째 필기 공부 팁은 문제풀이에 관련된 내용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암기 과목은 문제풀이가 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문제풀이가 중요하지 않다는 뜻이 아니라 그것보다는 개념 공부가 우선돼야 된다는 뜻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문제풀이를 할 때 문제를 한번 풀고 버리는 일회용품처럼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틀린 문제의 경우 헷갈린 용어나 선지에 반드시 형광펜을 칠해야 하고 해설을 통해 꼭 헷갈린 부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지어 맞은 문제일지라도 100% 확신을 가지고 푼 게 아니라면 내가 고민했던 선지가 왜 정답이 될 수 없었는지 해설을 통해 확실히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풀었던 문제도 풀고 버리는 것이 아니라 시험이 끝날 때까지 여러 번 복습하면서 공부를 꼭 하셔야 돼요. 3과목 같은 경우는 본인이 공부하기로 한 부분의 문제들만 집중적으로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반복 공부에 대한 내용인데, 암기 과목은 정말 반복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최소한 시험 날짜 5일 전에는 전범위의 공부를 끝낸 다음 1, 2과목 위주로 N독을 꼭 하셔야 합니다. 그동안 공부했던 개념서 부분의 형광펜 부분과 문제풀이 과정에서의 형광펜 부분을 집중적으로 암기를 해주셔야 되고, 사경원 카페에 가면 필기 기출문제가 나와 있는데 시험 전날에는 시험을 본다는 마음가짐으로 리허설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은 질문에 관련된 내용인데, 사회조사분석사 2급을 준비하면서 느낀 점은 다른 자격증에 비해 인프라가 좋지 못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책 해설도 좀 빈약한 것 같고 문제풀이 해설 강의도 많이 없고 모르는 게 있을 때 어디에다 질문을 해야 하지 하고 막막했던 적이 있는데, 저는 두 가지 방법으로 해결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챗GPT입니다. 저는 챗GPT의 도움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사람한테 질문하는 것처럼 구어체로 물어도 대답을 잘해주거든요. 무엇보다도 그 즉시 답변을 받을 수 있다는 점도 너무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따라서 여러분들도 질문할 수 있는 곳이 없다면 챗GPT를 적극적으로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사회조사분석사 2급 오픈 카톡방인데, 챗GPT도 가끔 이상한 답변을 할 때도 있고, 그리고 얘가 제대로 답변을 하고 있는 건가 의심이 갈 때도 있잖아요. 그러면 카카오톡에 사회조사분석사 2급을 검색하고 같이 사조사 2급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과 질문도 하고 꿀팁도 공유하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사조사 2급 필기 과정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렸는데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답변해 드릴게요. 네, 저는 조만간 실기 과정에 대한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